오징어 볶음 할 건데요. 이렇게 살짝 삶아서 하세요. 그냥 하면 물이 많이 생겨요. 살짝 삶아서 건져주세요. 한 스푼 넣어보고 모자르면 더 넣고 반 스푼 더 넣다가 모자르면 더 넣고. 아따 고소하다. 물 약한 불.
들기름에 먼저 이렇게 얘를 피네요. 몰랐네.
오징어 넣으시고요. 잘라놔. 너무 많이 넣나?
괜찮을 것 같은데요? 왜냐하면 야채도 넣을 거잖아요.
양파. 여기다 해야 되겠다. 너무 과로. 오징어 먹기 쉬워. 이렇게 별 양념 안 들어가고. 그래서 살짝 볶고 양파.
또 양념에 통깨를 빼먹었네요.
<laughs> 통깨 나중에 볶아놔요. 네. 살짝 삶아서 하니까 이렇게 물이 안 생기네.
그렇네요. 밑에 흥건한데 안 흥건하네.
예, 예. 이렇게 김수미한테 했어. 낙지볶음. 어쩌다 또 저기 하지? 안 볶은 걸 그냥 고추장에다 붙이대. 세워놓고 그러다가 말았어. 마늘 넣고요. 파 넣어주세요. 거기다 빨간 고추 쓸어놓으면 되던데.
오늘은 없는 관계로 패스.
다 볶고서 이제 뿌리세요, 이렇게.
완성.
이제 완성이에요. 잡수면 돼요. 이렇게 하면은요, 오징어 덮밥이 돼요. 비벼 잡수면 돼요.
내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는 거.
오징어 볶음.
음,
할머니가 해준 맛있는 오징어 볶음. 할머니는 지금 뭐 다듬고 계십니다.
맛있어. 좀 매콤하게 됐는데?
오징어 볶음은 어떠셔요?
엄마?
해장국 주인님.
밥이 너무 많아.
어떻게? 엄지손가락만 보여주세요. 오징어 볶음 시식.
이제 오징어 볶음을 먹어요. <laughs> 우리는 그냥 대충 볶아서.
부드러운데요, 오징어? 맛있어. 부드럽고.
식어도 부드럽네.
예, 네, 맛있어요. 맛있게 드세요. 맛있는데요? 자, 덮밥. 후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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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룩. 덮밥. 자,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밥에 이렇게 얹어서 이것도 맛있어요. One food. 그냥 one plate죠. 한 접시에 다 넣어서 후루룩 후루룩.
양파가 아삭아삭하네.
맛있어요. 맛있다.